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 혜택. 위닉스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5% 할인과 함께 10% 환급까지. 삼성 창문형 에어컨 검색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LG, 엘지, 삼성 창문형 에어컨이 20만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3에서 4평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미니 에어컨으로 쾌적한 여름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삼성 중고 창문형 에어컨이 당신의 공간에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4평 공간에 최적화된 쾌적함, 지금 바로 20만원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오늘 바로 받아볼 수 있는 절전형 창문형 에어컨 EWA-60F1 안전인증 완료된 최신형 에어컨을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여름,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22년형 윈도우핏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5.2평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매립형 에어컨으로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